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초 전문 유튜버 감자당근입니다. 들리나요? 아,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초 전문 유튜버 감자당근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시험 삼아 튜토리얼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거 시청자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고수층이실 테지만 제가 오늘은 한번 밀크초코 튜토리얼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튜토리얼 주제는 좋은 총 고르는 방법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밀크초코는 굉장히 다양한 총들이 있어요. 다 각각의 스탯을 가지고 있고 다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죠. 이건 아니고 시참 아닙니다, 지금. 자, 그래서 오늘은 좋은 총 고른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초보분들 같은 경우 뭐가 무슨 총인지 다 하나도 모르고 총의 종류도 모르고 그리고 뭐가 무슨 총인지도 모르겠고 뭐가 좋은 총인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무슨 총을 골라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나의 성향에 무슨 총이 맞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총이 제일 적은 게 캐로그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를 좀 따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 밀크초코에는 총 7가지 종류의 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라이플이에요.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연사력이 좋은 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일단 친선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라이플 같은 경우는요, 특징이 연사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총알이 굉장히 빠르게 닳죠. 그리고 탄창이 대체로 20에서 50 사이 정도를 보이고 있으며 그게 라이플의 주요 특징입니다.
맞아.
또 라이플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 no zoom 라이플과 줌 라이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맞아. 꼬꼬.
둘 다 비슷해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줌 라이플은 이렇게 줌을 켜서 정확성을 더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꼬꼬.
아, 라이플이 줌이 아니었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라이플은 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라이플은 연사력 좋은 소총 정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모든 라이플의 공통점은 탄창수가 많다, 연사력이 좋다, 발당 딜량이 낮다. 이 정도를 공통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줌을 킬 수 있다, 없다, 이것에서 줌 라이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줌을 킬 수 있는지 없는지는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총 이름 옆에 파란색 부분이 있냐 없냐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옆에 파란색 줌이 있으면 이것은 줌 라이플인 겁니다. 없으면 줌 라이플이 아닌 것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일단 라이플 같은 경우는요. 일단 그건 그렇다고 치고, 자, 다음은 샷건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샷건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첫째로 다 탄창이 대체로 10 안팎이에요. 10 안팎. 그러니까 10개에서 한 6개 이런 식으로 10개 안팎입니다. 자, 그리고 샷건의 특징은 첫 번째로 밀크초코 내에서 유일하게 근접으로 갈수록 딜이 더 잘 박힙니다. 라이플이나 저격총 같은 경우에는 근접에서 멀어질수록, 권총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제 방으로 보시면 돼요. 제 방으로 보세요. <laughs> 이거 어차피 튜토리얼이라 시청이 아니라서 제 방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학교 수업 하시는 분들은 개의치 마시고 열심히 하세요. 저는 학교 수업 끝내고 이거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학교 수업 끝났어요. 엄청 집중해가지고 이거 할 생각하고 엄청 빨리 끝냈는데, 자, 아무튼 그건 그렇다 치고, 샷건의 특징은 그래서 라이플이나 저격총과는 달리 근접으로 갈수록 데미지가 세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재장전 속도가 느린 편이에요. 빠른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보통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라이플이 빠르고 저격총이 느리다면 샷건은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샷건의 특징은 한 번에 여러 발이 나간다는 겁니다. 한 번에 쐈을 때 이 SB18 같은 경우는 4발이 나가죠. 보시면 총알구멍 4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멀리서 쏘면 쏠수록 총알이 분사되고 가까이서 쏘면 가까이 쏠수록 총알이 같이 붙어있죠. 그렇기에 가까이 있으면 데미지가 더 늘어나는 거기도 하고 총알 자체가 원거리에 있을 때보다 근접에 있을 때 딜이 더 잘 박힙니다. 그게 샷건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샷건 같은 경우에는요, 구별한 방법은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2번 있잖아요. 2번에서 데미지를 뜻하고 있는데 여기에 곱하기가 붙어있다. 즉 이것은 총알 개수거든요. 곱하기는. 이 총알 개수가 있냐 없냐로 샷건이냐 아니냐를 따지면 되겠습니다. 이 총알이 있으면 그러면 샷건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긴 곱하기 4가 떠있죠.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총은 저격총입니다.
저격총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특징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로는 근접 에임이 없습니다. 무조건 줌을 켜야 돼요. 줌을 켜야만 쏠 수 있습니다. 수동 에임으로 하시면 줌이 없어서 쏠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봇 키고 보여드릴게요.
맞아. 치치. 맞아.
자, 보시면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요. 권총은 쏠 수가 있죠. 근접에서. 저격총은요. 줌을 키지 않는 이상 쏠 수가 없습니다. 수동 에임이 아닌 이상. 그래서 무조건 이 줌 버튼을 눌러서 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또 저격총의 특징 중 하나, 첫째, 재장전 속도가 느리다.
맞아.
얘는 이 포즌 같은 경우는 재장전 속도가 빠른 축에 속하죠. 오히려 아까 샷건보다도 빠른데 제가 한번 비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아닌데.
꼬꼬. 꼬꼬.
이거는 재장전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맞아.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저격총이.
맞아.
보르테이라고 포즌 같은 경우가 빠른 축에 속하는 거고요.
맞아.
얘 보세요. 겁나 느리죠. <laughs> 이것이 저격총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탄창수가 적고 멀리 있을수록 딜량 늘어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딜량이 총기류 중에서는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아.
발당 딜량이요.
맞아.
발당 딜량이 총기류 중에서 가장 높은 거고요. 그리고 장비를 보시면 이제 저격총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 이름 옆에 빨간색 줌이 붙어 있으면 저격총인 겁니다. 파란색 줌은 줌 라이플, 빨간색 줌은 저격총 줌입니다. 이게 줌이 다른 게 뭐냐면요. 줌이 다른 게 무엇이냐? 줌을 켰을 때 저격총 줌은요, 약간 시야가 제한이 됩니다.
꼬꼬. 꼬꼬.
이게 조금 더 근접해서 보여지거든요. 보시면 <laughs> 고수라니까 칭찬 감사하긴 한데 저 고수가 아니라서. <laughs> 자, 어쨌든 한번 요 위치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꼬꼬.
자, 이렇게 보시면 저격총 줌은 이 정도고
꼬꼬. 꼬꼬.
비슷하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감당 바로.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총은 석궁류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특이한 총 종류인데 석궁류는 특징이 좀 있어요. 첫째는 총알이 좀 총알이 10발 내외예요. 석궁은 모두 10발 내외고 10발, 7발 뭐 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연사력이 나쁘지 않고, 그리고 탄팅이 많이 난다. 줌은 그렇다 치고 탄팅이 많이 난다. 그리고 헤드 딜량과 몸 딜량의 차이가 많이 난다. 특징이라면 그게 특징이겠네요. 그리고 근중거리 전투에서 강하다. 그 정도? 석궁은 솔직히 구별 방법 없습니다. 석궁은 딱 3개밖에 없기 때문에 밀초 내에서 SYL724, 커맨도, 그리고 클 석궁인 일반 crossbow가 있죠. 솔직히 여러분 밀초하면서 쓸만한 석궁 crossbow는 거의 안 쓰실 거예요. 얘 <laughs> 커맨도를 많이 쓰시거나 아니면 줌석 SYL724를 쓰실 텐데, 제가 이 SYL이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릴 텐데 얘는 그냥 개사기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초보들을 위한 영상이라 감안하고 SYL724는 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싸서 아마 살 기회 많이 없을 거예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권총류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부터 보조무기로 넘어가는데요. 자, 권총은 보조무기예요. 권총은 보조무기입니다. 보조무기라는 거는 당연히 권총의 특징, 이동속도가 빠르다. 아이언이랑 차이가 잘 안 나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laughs>
꼬꼬.
얘는 무기가 가벼워서. 무거운 무기. 자,
꼬꼬.
이제 좀 이속 차이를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권총은 이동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연사력이 좋다. 연사력이 한 석궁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석궁과 비슷하게 근중거리 이거 또 실수했다. 근중거리 전투에 뛰어나다. 그냥 보조 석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석궁이 있을 때는요, 권총이 딱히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근접에서 공격을 할 수 없는 저격총이라든가 그리고 근접에서 딜량이 약한 라이플 같은 거를 보조하기 위해 권총이 많이 쓰이죠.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근접무기입니다. 솔직히 권총하고 근접무기는 구별하는 법 필요 없죠. 생긴 게 다 나오니까. 자, 근접무기의 특징은 이겁니다. 첫째, 사거리가 짧아요. 그리고 에임이 없어요. 근접에 있으면 자동으로 공격이 된 형태입니다. 특징이라면 사거리가 짧다. 딜량이 석궁 정도로 꽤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네, 그 정도면 되겠네요. 사거리 짧다? 뭐 그런 정도. 자, 그러면 기본적인 총기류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진짜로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 텐데 좋은 총 고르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총을 쓰지도 않고 고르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총을 사보지도 않고도 이 총이 아, 개사기 총이구나, 아, 쓰레기 총이구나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면이 되는 겁니다. 밀크초코 언제 해요? 지금 제가 원래는 거의 대부분 주말에만 하는데 몰래 할 수 있을 땐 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한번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노줌 라이플 같은 경우인데 노줌 라이플은 그냥 기본총이 같습니다. 제가 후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후크를 가지고 몇 번 써봤는데 이게 제가 후크가 기본총이 있고 노줌 라이플은 RS12를 들고 온 경우거든요. 자, 근데요, 이게 노줌 라이플은요, 기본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기본총에서 다 그냥 딜량 낮추고 연사력을 높이고 반동을 낮춘 정도인데 잘하면 근데 이걸 여러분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보시면 집탄율이 엄청 낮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근접해서 쏘는데 이거 얼마나 안 박혀. 벌써 탄팅 이거 봐, 탄팅. 기본적으로 여러분 노줌 라이플은 무조건 기본총을 쓰셔야 합니다. 자, 제가 일단 다른 사람에게 한번 죽어볼게요. 빨리 절 죽여주세요, 보치. 아니, 날 죽여달라니까 내가 죽어버렸고. 자, 빨리, 예, 빨리 절 죽여주세요. 빨리 죽여, 바보들아. 아니, 얘들 뭐, 아니, 이런 바보들이 다 있어? 어? 너 좀, 어? 빨리, 빨리 날 좀 죽여봐. 좀 죽여보라니까? 아우, 진짜. 자, 그래서 이번엔 기본총 들고 가볼게요. 기본총이 여러분 진짜 사기예요. 노줌 라이플 중엔 제일 사기라고 보실 수도 있으세요. 성별 남자 맞아요. 제발. <laughs> 아니, 진짜. 응. 아니, 대체 내 목소리가 왜 여자 같은지 이해가 안 되네. 자, 어쨌든 탄팅이 좀 많이 나긴 한데 보시면요. 이게 보세요. 딜량 봐봐. 이 딜량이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헤드 60, 몸 43이 최대 딜량인데 와, 진짜 딜량이 이거 봐, 이거 봐. 두세 대면 그냥 끝나잖아. 이게 이렇게 사기입니다. 기본총이 여러분 노줌 라이플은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사면 이상한 겁니다. 저기요? 충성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한번 후크로 끌어가지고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빨리 올라와. 오!
뭐지? <laughs> 자, 어쨌든 기본총은 그렇고요. 개인적으로 말해서는 노줌 라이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점이
맞아.
근중거리 전투에서 굉장한 효율을 보입니다. 근중거리 전투에서 굉장한 효율을 보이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원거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맞아.
이거 보세요. 원거리에서 비교가 안 되죠. 이거 계속 탄팅 나는 거 봐. 원거리에서는 진짜 탄팅이 많아요. 이거 보세요. 근중거리 전투에서는 아이고 야야. 근데 근중거리 전투에서는 어느 정도 위력을 보이는데 근데 나 나가야겠다. 아, 죽어야겠다. 근중거리 전투에서는 어느 정도 위력을 보입니다. 근데 이게 노줌 라이플은 개인적으로 추천을 별로 안 드려요.
오.
자, 그리고 그래서 노줌 라이플은 그렇고 다음부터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줌 라이플 같은 건요, 노줌 라이플은 진짜 볼 것도 없어요. 볼 거 없고 기본총 쓰시면 되고요. 줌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고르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왼쪽 상단에 물음표를 눌러보시면 조금 더 자세히 아실 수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거를 좀 다 해석을 할 줄 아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표 해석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아우, 자꾸 친선 요청 그만 보내세요. 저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자, 일단 1번 사거리 보여드릴게요. 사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2.0에서 지금 44.0이죠. UGG01은. 이것은 바로 그냥 일반 사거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딜량이 들어갈 수 있는 사거리예요. 이 사거리 밖으로 벗어나면 최소 데미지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회색 글자로 보이시는 딜 엄청 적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최대 데이비조님 좀 <laughs> 나중에 해주시면 안 될... 아, 진짜 성별 남잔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거리는 어떻게 보냐면요. 여러분 걸으면서 좀 보시잖아요. 걸으면서 보시면은 발자국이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발자국 나오죠. 이 발자국을 1 정도로 이 발자국을 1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 오.
자, 그러니까 여기 발자국 한 개와 다른 한 개 사이의 거리가 대충 한 1 정도로, 여기에서 여기 사이의 거리 이 정도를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
자, 다시 보실게요. 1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2.0이라는 거는 얘가 들어갔을 때 두 걸음, 딱 이제 여기에서 한 걸음, 두 걸음, 여기에서 쐈을 때 최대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맞아.
그런 거예요. 자, 두 번째 데미지, 이건 따로 설명하지 않으셔도 아실 것 같고, 헤드샷 비율도 마찬가지로 데미지에다가 헤드샷 비율을 곱하면 헤드샷 데미지가 나옵니다. 헤드샷 데미지로 하면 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자, 그리고 4번은 장탄수, 탄창이 얼마나 많은지를 뜻하는 거죠. 5번, 여기서부터는 조금 복잡한데 5번은 발사 속도입니다. 발사 속도는 총알 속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연사력을 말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연사력이 높기로 알려진 게 뭐가 있니? 비비7도 연사력 되게 높고 얘도 연사력 되게 높잖아요. 보시면 다 15.02예요. 근데 연사력 진짜 낮은 저격총을 보도록 할게요. 0.45죠. 무려 0.45. 이게 연사력의 차이입니다. 오늘은 설명 다 할 때까지 할 겁니다. <laughs> 자, 이게 연사력이고요. 어쨌든 5번이. 자, 그리고 6번 정확도. 정확도라는 거는 탄팅이 얼마나 나느냐예요. 그러니까 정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탄팅이 안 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를테면 크리스 같은 경우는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편인데 0.36이라는 높은 정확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엄청 탄팅이 났던 RS11이죠. 얘 0.19예요. 보시면 딱딱 들어맞죠. 여러분이 쓰신 분들이라면 이 표가 얼마나 딱 들어맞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6번 같은 경우에는 집탄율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7번 반동입니다. 반동은 쏠 때 말 그대로 얼마나 화면이 흔들리느냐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느려진 비율은 마지막으로 이동 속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사거리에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센터에 있는 요 까만색 9.3에서 36.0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최적 사거리입니다. 최적으로 딜량이 넣어지는 그것을 최적 사거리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좋은 총들을 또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초보들이 쓰시기 좋은 가성비 갑 UGG01입니다. 얘는 딜량이 좋아요. 딜량이 좋은 대신 1.49로 반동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
또 줌 라이플입니다. 그래서 원거리에 있는 적들 상대하기도 나쁘지 않고요. 다만 사거리가 조금 짧다는 게 함정이고 반동이 좀 높다는 것도 함정이죠. 똥쟁이들 없니? 네, 여러분 아까 잠깐 방송이 끊겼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딜이 굉장히 세죠? 헤드 40, 몸통 32라는 무시무시한 딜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근데 이게 반동이 좀 심해가지고, 오야, 인비. 이게 보세요. 탄팅도 좀 나고 반동도 조금 심한 편이에요. 가격이 낮다는 걸로 좀 감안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바로 잘렸고.
방금 저기에서 나온 건 DP5A거든요. 그거는 연사력이 기본적으로 좋은 총들 중 하나예요. 9kill 0 death 3.
두, 예.
오케이, 이겼죠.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총은 BC901입니다. 얘는 1,900원으로 가격은 싼 편이에요.
오, 맞아.
줌 라이플이고 얘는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맞아.
사거리도 꽤 괜찮고 딜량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연사력 반동 모두 좋습니다.
맞아.
다만 연사력 반동이 아니라 반동도 좋은데 다만 연사력이 조금 딸려요.
맞아.
킬데빌에서 데빌 쏠 때 보면 조금 아실 텐데 보시면 아까 UGG01은 완전 펄 했는데 얘는 조금 연사력이 비교적 낮으신 걸 볼 수 있어요.
맞아.
뭐지? 에어 스킬 왜 쓴 거지? 이해 불가. 자, 그리고 몸 43, 헤드 42라는 정도의 최대 딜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뭔가 분위기가 좋은데? 뭐지? 왜 다들 이렇게 살살 녹아버리지? <laughs> 너무 좋고. BC901은요, 또 소리가 찰지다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에요. 소리가 되게 찰져요.